기초생활수급자인 김소담 씨가 다음 달부터 월 80만 원의 실업급여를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실업급여를 받으면 기초생활수급자에서 탈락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들었죠. 과연 김소담 씨는 수급 자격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실업급여 신고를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가 실업급여를 받게 될 때 알아야 할 모든 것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실업급여 때문에 수급 자격에서 탈락할 수 있는지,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신고를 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까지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설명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먼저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부터 답해드릴게요. 실업급여를 받으면 무조건 기초생활수급자에서 탈락하는 건 아닙니다. 실업급여 금액과 여러분의 가구 상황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실업급여는 공적이전 소득이라는 분류에 속합니다. 쉽게 말해서 국가에서 정기적으로 지급하는 각종 수당이나 연금, 급여를 의미해요. 그리고 이 공적이전 소득은 소득인정액을 계산할 때 100% 반영됩니다. 즉, 받으시는 실업급여 전액이 소득으로 계산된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2025년 기준으로 급여 종류별 선정 기준을 한번 살펴볼까요? 1인 가구를 기준으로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의 32%인 76만 5,444원입니다. 의료급여는 40%인 95만 6,805원, 주거급여는 48%인 114만 8,166원, 교육급여는 50%인 119만 6,007원이에요. 가구원 수가 늘어날수록 이 기준도 높아집니다. 구체적인 예시로 설명해 드릴게요. 2인 가구인 이소담 씨가 월 80만 원의 실업급여를 받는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2인 가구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125만 8,451원입니다. 이소담 씨의 실업급여 80만 원은 이 기준보다 낮기 때문에 생계급여는 계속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생계급여액이 줄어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생계급여는 선정기준액에서 소득인정액을 뺀 금액을 지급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이소담 씨가 기존에 다른 소득이 없어서 생계급여를 125만 8,451원 전액 받고 있었다면 실업급여 80만 원을 받게 되면서 생계급여는 45만 8,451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소득인정액 계산 방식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소득인정액은 실제 소득에서 가구 특성별 지출비용과 근로소득공제를 차감한 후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더해서 계산합니다. 그런데 실업급여는 근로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근로소득공제 대상이 아니에요. 따라서 받으시는 실업급여 전액이 그대로 소득으로 인정됩니다. 만약 실업급여와 다른 소득을 합한 소득인정액이 급여 종류별 선정기준을 초과하면 해당 급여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1인 가구에서 월 90만 원의 실업급여를 받는다면 생계급여 선정기준인 76만 5,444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생계급여에서는 탈락하게 되지만 의료급여 선정기준인 95만 6,805원보다는 낮기 때문에 의료급여는 계속 받을 수 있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신고 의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실업급여 수급 사실을 신고하지 않으면 매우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차세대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통해 실업급여 수급 내역이 자동으로 조회되기 때문에 미신고 사실이 발각될 가능성이 높아요. 신고할 때는 고용센터에서 발급받은 실업급여 결정통지서나 수급자격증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업급여 수급이 시작되는 달부터 매월 변동신고를 해주셔야 해요. 혹시 실업급여 금액의 변동이 있거나 조기에 재취업하게 되면 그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미신고로 인해 부정수급이 확인되면 지급받은 급여 중 과지급된 금액을 환수해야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급여 중지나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실업급여를 받게 되시면 즉시 관할 주민센터나 구청에 신고하셔야 해요. 기초생활수급자가 실업급여를 신청할 때 몇 가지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실업급여 수급은 기초생활수급 자격 유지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알고 계셔야 해요. 둘째, 소득신고를 누락할 경우 부정수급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업급여 신청 전에 반드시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 또는 고용센터에 방문하여 상담을 받고 정확한 절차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행히 실업급여는 한시적인 소득입니다. 실업급여 수급기간이 끝나면 다시 원래 급여로 돌아갈 수 있어요. 담당 공무원이 새로운 소득인정액을 계산해서 급여 변경 여부를 안내해드릴 거예요. 실업급여가 공적이전소득으로 분류되는 이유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고용보험법에 따른 실업급여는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급여로서 국가나 공공기관에서 제공하는 사회보장급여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산재보험급여 등과 같은 성격의 소득으로 분류돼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실업급여뿐만 아니라 육아휴직급여도 공적이전소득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급여도 포함되었어요. 따라서 이런 급여를 받게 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신고 의무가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소득인정액 계산에서 제외되는 항목들도 있어요. 장애수당, 장애아동수당, 장애인연금의 기초급여 등은 가구 특성별 지출비용으로 차감됩니다. 하지만 실업급여는 이런 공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전액이 소득으로 반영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점은 실업급여를 받는 동안 근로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 근로소득과 실업급여가 모두 소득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소득인정액이 더욱 높아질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더욱 신중하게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만약 실업급여를 받게 되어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에서 탈락하더라도 차상위계층 지원이나 다른 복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의료급여나 주거급여는 생계급여보다 선정기준이 높기 때문에 생계급여에서는 탈락하더라도 이런 급여는 계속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실업급여 수급기간은 개인의 가입기간과 연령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120일에서 270일 정도입니다. 이 기간이 끝나면 실업급여 소득이 없어지기 때문에 다른 소득이 없다면 다시 기존의 기초생활수급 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실업급여 종료 예정일이 다가오면 미리 주민센터에 연락해서 급여 재산정 신청을 하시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실업급여와 관련해서 자주 혼동하시는 부분을 정리해드릴게요. 실업급여는 근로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근로소득공 제30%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동시에 일용직이나 아르바이트 등으로 근로소득이 있다면 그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정리하면 실업급여를 받게 되면 무조건 기초생활수급자에서 탈락하는 것은 아니지만 소득인정액이 증가해서 급여액이 줄어들거나 일부 급여에서 탈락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실업급여를 받게 되면 즉시 신고하는 것이고 미신고 시에는 심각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개인의 가구원 수, 재산 상황, 다른 소득 유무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한 상황은 관할 주민센터에서 상담받으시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실업이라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런 제도적 지원을 통해 생활을 안정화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복지제도의 목적이니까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